자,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 이 삼성전자 사 분기 잠정 실적을 발표했죠. 또 한 번 어닝 서프라이즈 대박이 났습니다. 자, 근데 주가는 왜 조정이 나왔냐? 지금 이 부분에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자, 오늘 영상 정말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자, 바로 이렇게 분기 영업이익 무려 이십조 시대를 열었다. 작년 사 분기 또 한 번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다라고 나오고 있는데, 말 그대로 실적이 이렇게까지 좋게 나왔는데 주가가 하락이 나왔죠. 자, 바로 이렇게 영업이익이 이십조 유례없는 호황을 맞았다. 헌데 이 슈퍼사이클의 착시는 경계를 해야 된다라는 말이 붙어주고 있죠. 자, 우리 여러분들도 다들 아실 거예요. 이런 실적적인 부분들 그리고 이런 호재적인 부분들 누구나 알고 있었던 내용들에 대해서 발표 날은 어떻게 됩니까? 오히려 빠지는 날이 훨씬 많단 말이에요. 삼성전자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자, 결국 지금은 단기적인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거고, 반대적으로는 신규로 진입을 해야겠다라는 사람들의 이 매수세, 매도세가 싸움을 벌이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근데 지금 가장 중요한 건 지난 사 분기 실적이 좋았다라는 거죠. 그럼 올해 이십육 년도의 실적이 가장 중요해요. 올해도 실적이 계속해서 좋아진다라면 어떻게 됩니까? 주가는 단연 더 올라가야만 해요. 자, 헌데 만약에 올해 실적이 지금보다 안 좋아진다라고 한다라면 조정이 나오겠죠. 헌데 우리는 다들 알고 있잖아요. 지금 이 삼성전자가 지난 이십오 년보다 올해 실적이 훨씬 더 좋을 겁니다. 자, 바로 이렇게 없어서 못 판다라는 말까지 붙어주고 있고, 분기 영업이익 이십조 일낸 삼성전자 말 그대로 올해가 더 좋다라고 나오고 있죠. 자, 올해 영업이익이 무려 백조 이상 나올 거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 만큼 실적이 계속해서 좋아진다라는 건 결국 주가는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더욱이나 또 하나의 호재가 터졌죠. 삼성전자가 자사주를 무려 이 점 오조 원을 매입키로 했습니다. 지금 이 자사주 매입을 한다라는 건 주가에는 긍정적인 효과를 가지고 오는 부분이고, 제가 볼 때는 이 삼성전자가 지금 이 타이밍에 이런 기사를 나왔다라는 건 실적 발표 이후에 주가에 대해서 관리를 하겠다라는 거예요. 자, 더욱이나 다들 잘 알고 계시는 이 에이치비엠포도 어떻게 되었습니까? 엔비디아 테스트에서도 최고 평가점을 받았고, 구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최고점을 줬죠. 올해는 에이치비엠포의 시대가 시작이 되는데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도 독보적인 기술력은 바로 이 삼성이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 보니 이제 이 삼성전자는 엔비디아급 기업까지 갈 거다. 결국 여전히 지금도 저평가 수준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실적 발표 이후에 주가가 조금의 조정이 나왔지만 저는 오히려 빠지면 빠질수록 지금 이 구간 안에서는 더 사모으셔야 되는 구간이다라고 보여집니다. 말 그대로 지금까지 삼성전자를 사지 못했다라고 하시는 분들 신규 진입하기도 굉장히 좋은 자리가 나오고 있는 거고, 보유 중이신 분들도 이 보유량을 늘려갈 수 있는 너무나 좋은 타이밍이 오고 있다라는 거죠. 자, 결국에는 지금 이 삼성전자는 구글, 엔비디아가 선택한 에이치비엠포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 실적 역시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죠. 자, 저는 최소 삼십만 원 이상까지 가야 된다라고 보고 있는데 올해 삼십만 원 정말 이 꿈이 아니라 현실로 다가올 겁니다. 여전히 가야 할 길이 많이 남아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 지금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주식하는 목적은 딱 하나밖에 없잖아요. 돈을 벌기 위해서, 수익을 챙기기 위해서 주식을 하죠. 자, 이제 이십육 년도가 시작을 한 만큼 일 년 주식 농사 준비하셔야 되는 타이밍이 왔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올해 또 한번 우리 삼성전자는 가지고 가야 되고 남아있는 투자금들 돈을 벌 수 있는 알짜배기 종목들까지 준비해봤으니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많은 분들 도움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지금부터 정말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지금 이 주식이라는 것도 우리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다른 일들과 마찬가지로 이 한 해의 시작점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죠. 바로 이 처음의 시작을 어떻게 하시느냐에 따라서 우리 여러분들의 연말에 이 계좌가 달라지는 겁니다. 제가 이번에도 이천이십육 년 꼭 사야 될 주식 탑쓰리를 준비해봤는데 정말 이 기업의 분석이라든지 공시라든지 매출, 실적, 그리고 이런 정보들 모든 걸 꼼꼼히 뜯어보고 이렇게 선출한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들 놓치시면 단언컨대 우리 여러분들 일 년 주식 농사를 망치는 겁니다. 자, 제가 작년 이맘때쯤이었죠. 똑같이 세 종목을 추천을 드렸었고, 첫 번째로 대표적인 조선, 바로 이 대장주죠. 한화오션 추천드렸고 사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 나와줬습니다. 자, 두 번째로 원익 아이피에스 대표적인 반도체 장비주이고 최근에 삼성전자 힘입어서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왔죠. 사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따라왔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로봇 대장주였죠. 로보티즈를 추천드렸고 미친 듯한 폭등이 나오면서 ten bagger 이상 나와줬죠. 무려 천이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 당시에 추천도 받아가셨던 분들 돈 많이 버셨을 거예요. 자, 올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빠르게 알려드리자라면 첫 번째 종목은 현재가는 오천백 원 수준입니다. 목표가는 제가 오만 원 이상 바라보고 있고, 자, 이 말은 ten bagger 이상까지도 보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 기업은 반도체 패키징 공정 관련주이고 지금 이 반도체 패키징 공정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최근에 이 삼성전자가 엄청난 상승이 나오고 있고 무려 백조 원 영업시대를 연다라는 말이 붙어주고 있죠. 자, 이에 따라 가장 빠르게 어떤 관련주들이 움직입니까? 장비 관련주들 움직여줬죠. 장비가 있어야 반도체를 만들어낼 수 있는데 그 이후에 움직여주는 게 어떤 거냐면 바로 이 패키징 공정이에요. 테스트를 거쳐야 어떤 물건이던 어떤 물품이던 팔 수가 있는 거죠. 자, 지금부터의 핵심적인 수혜주가 될 거고 삼성전자향 매출 비중이 무려 팔십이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인 장비 업종들이 원익 아이피에스를 비롯해서 오십 퍼센트를 조금씩 넘어가고 있는데 지금 이 기업은 팔십 퍼센트를 넘어간다? 엄청난 상승이 예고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현재가는 삼천칠백 원 수준인데 저는 목표가를 이만 원 이상 보고 있습니다. 한 여섯 배 정도 올라갈 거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자, 이 기업은 로봇 감속기 관련주인데 이 감속기라는 게 로봇의 핵심입니다. 대표적으로 국내에서는 우림 피티에스, 뭐 에스피지 등등등 있는데 엄청 많이 올라왔죠. 자, 근데 이 기업은 아직 이 감속기 관련주로 움직여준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번 상반기에 이렇게 삼성, 엘지 공급 계약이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 부분들 기사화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엄청난 상승이 따라와 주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종목은 현재가는 삼천이백 원 수준, 예상 목표가는 만 오천 원 이상 보고 있습니다. 한 다섯 배 정도 보고 있다라는 거고, 자, 이 기업 에스엠알 원전 핵심 부품 관련주인데 원전이라는 건 이제는 AI 시대에 뗄래야 뗄 수가 없죠. 필수 자원이다라고 볼 수 있고 결국 에이아이는 대규모 전력을 필요로 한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에너지원 어디서 땡겨와야 되냐? 전 세계적으로 유일하게 원전만 감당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이 원전이 지금도 시작점이다라고 볼 수 있죠. 자, 이 기업이 미국의 웨스팅하우스라고 한 번씩 들어보였을 텐데 공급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이 종목 역시 기사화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엄청난 상승이 따라와 주겠죠. 자, 이 종목들 올해 이천이십육 년 놓치시면 안 되는 종목들 받아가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저는 항상 말씀드리죠. 저 혼자 잘 먹고 잘 살자고 방송하는 사람이 아니다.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공유해 드릴 예정이니 지금 이 구독, 좋아요 아직 안 누르셨다라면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팔사오삼 공사구팔, 공일공 팔사오삼 공사구팔 번호로 간단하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뭐 사칭이라던가 최근에 개인정보 유출 이런 게 많았죠. 이런 부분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으니 이천이십육 년 올해 나도 주식으로 돈을 벌고 싶다라고 하신다라면 지금을 놓치시면 안 되겠죠. 자, 떠나간 버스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 중인 부분이기 때문에 이 구독 버튼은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팔사오삼 공사구팔, 공일공 팔사오삼 공사구팔 번호로 간단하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우리 여러분들 올해 이천이십육 년도 이 주식농사 풍년이 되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이 스타게이트의 공식 파트너사로 이 삼성전자가 에스케이하이닉스와 함께 선정이 되었죠. 지금 이 스타게이트가 뭐냐 하면 지금 오픈 AI 바로 샘 올트먼이라고 한 번씩 들어보였을 텐데 오픈 에이아이가 주도하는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가 참여를 하죠. 자, 무려 칠백조 원 규모의 초대형 AI 데이터 센터의 인프라 구축 사업입니다. 자, 칠백조 원 규모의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에이치비엠에 대해서 공급이 들어간다. 매출이 올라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자, 말 그대로 엔비디아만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자, 결국에는 AI 시대가 왔고 에이아이는 대규모의 전력을 필요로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데이터 센터가 증가하고 있고 데이터 센터 증가하면 어떻게 됩니까? 지피유는 물론이고 에이치비엠도 필수이기 때문에 증가를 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자, 더욱이나 앞서 말씀드렸던 오픈 AI 주도의 스타게이트 칠백조 원 규모의 데이터 센터 구축에 참여를 한다. 자, 엄청난 에이치비엠이 필요로 하겠죠. 삼성이 대량 공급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루트로 가고 있습니다.
자, 뭐 최근에 AI 시대 둔화될 거다, 고점 아니냐 이런 말들 많는데, 자, 이런 말들은 들으실 필요가 없어요. 전 세계 AI 투자 규모가 얼마나 됩니까? 일 점 오조 달러, 하나 가치로 이천백조 원입니다. 억이 아니죠. 조예요, 조. 자, AI 시대 이제 시작일 뿐이고 이 수요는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단 말이에요. 데이터 센터 계속해서 증가하죠. AI 서버가 증가하니 에이치비엠이 미친 듯이 팔렸다. 그렇기 때문에 삼 분기 매출이 좋았는데, 자, 사 분기를 넘어서 내년까지도 계속해서 좋을 수밖에 없죠. 자, 다음은 에이치비엠 포인데 엔비디아의 샘플링 작업이 들어갔다. 더욱이나 내방을 했고 AI 깐부 회동까지 했다. 지금 이 에이치비엠 포 삼성전자 공급 가능성 굉장히 높죠. 자, 더욱이나 전 세계적인 추모를 봤을 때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 칩스법 등 에이아이를 국가 프로젝트로 밀고 있어요. 자, 중국 같은 경우에도 이해질세라 국가 프로젝트로 밀고 있죠. 자, 유럽은 어떻게 합니까? 산업 기반 그리고 데이터 센터가 꾸준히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수요는 어디서 가져가죠? 해외에서 가져가고 생산은 바로 한국이다. 더욱이나 한국 같은 경우에도 국가성장펀드에 무려 백오십조 원을 직접적으로 에이아이에 투자하겠다라고 밝히고 있죠. 자, 말 그대로 전 세계가 AI 인프라를 구축 중에 있고 지피유, 에이치비엠, 에스에스디의 수요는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글로벌 AI 투자 흐름의 수혜는 그 중심에 누가 있다? 삼성전자가 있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십만 전자 돌파했을 때도 지금 저점이다라고 제가 꾸준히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 자, 이십만 원은 물론 훨씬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우리는 삼성전자 단타 치려고 들어오신 거 절대로 아니잖아요. 지금도 엉덩이 무겁게 들고 가실 수 있는 종목입니다.